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루나 클래식에 대한 어, 뉴스를 좀 가지고 왔는데, 오늘 어, 바이낸스에서 예, 테라 클래식 루나를 어, 서포트를 지원한다. 예, 네트워크 업그레이드를 지원한다. 그리고 카바도 이제 포함입니다. 사실 오늘 어, 제가 여러분들에게 좀 올려드린 이유는 뭐냐면, 사실 이쯤이면은 이제 바이낸스에서 루나 클래식을 상장 폐지를 할 가능성이라든지 뭐 이런 결정들을 할 법한데, 어, 오히려 루나 클래식을 지지하는 거에 대해서 저는 사실 자오창평의 어, 그림이 왠지 조금 다르게 보입니다. 사실 이 자오창평이 지금 루나 클래식에 대한 어, 인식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좀 봤을 때 이 커뮤니티력을 좀 존중하는 그림이 좀 나오고 있고, 그래서 전반적으로 지금 제가 보고 있는 관점에서는 이제 루나 클래식에 대한 부정적인 의견들이 사, 어, 살짝 없어지지 않을까라는 것도 어, 제 의견입니다. 자, 그래서 이제 좀 오늘 차트 분석도 어, 짤막하게 드리면서 루나 클래식에 대한 어, 좀 이제 뉴스도 한번 좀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본 기준으로 봤을 때는 어, 최근 들어가지고 거래량이 크게 들어온 적이 없었는데, 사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지금 이 구간이 이제 이월 때였거든요. 이월 때 굉장히 큰 거래량이 들어오고 계속 하방으로 이렇게 눌림을 줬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지금 이 구간에서는 이제 어, 바닥자리를 지지를 하면서 거래량 한 번 더 들어오고 이제 우상향하는 그림이 또 나올 수 있는 가능성이 또 보입니다. 그래서 지금 제가 보고 있는 관점에서는 이 루나 클래식이라는 어, 이 프로젝트가 마, 사실상, 사실상 만약에 조금 어, 상장 폐지가 된다거나 뭐 이런 것들이 좀 있으면은 사실 이 죽은 차트가 나올 수 있는 가능성이 좀 있는데, 최근 들어서 비트코인이 좀 하방을 치면서 이렇게 어, 루나 클래식도 가격 영향이 주었지만 사실상 이거는 죽은 차트가 아니라는 것도 여러분들께 좀 말씀드리고 싶고, 이 루나 클래식이 어느 순간에 이 모든 사람들의 관심 밖으로 어, 좀 관심이 좀 없어질 때 그 구간 때 밈코인들이 갑자기 급등한 것처럼 루나 클래식도 그럴 가능성이 충분히 있다라고 또 보고 있습니다. 자, 이 사진 하나만 좀 보여드릴게요. 이게 비전 플랜 에, for 루나 클래식이라고 하는데, 여기 뭐냐면 일 달러까지 에, 만약에 이런 얘기가 있어요. 루나 클래식에 대한 일 달러 전망에 대한 어, 이야기를 하게 되면은 모든 사람들이 다 정신병자 취급을 하게 되는데, 이게 이제 현실, 현실 가능성이 있다라는 거를 이제 이 매핑으로 보여주고 있는데, 이게 뭐냐면 tax rate change라고 해서 뭐 이제 어, 루나 클래식에 대한 이 세금을 일 점 오 퍼센트 정도를 어, 바꾸는 거, 그리고 이제 tax split challenge, 아, 체인지라고 해가지고 요거를 이제 tax 기존에 냈던 세금을 이제 나눠가지고 팔십 퍼센트 이제 이십 퍼센트 이런 식으로 나눠서 어, 요거를 이제, 어, 구십에서 십 퍼센트 정도 스플릿 하는 거, 요런 얘기들이 좀 있긴 한데, 요게 지금 이제 일 달러까지 되는 가능성에 대해서 아예 예, 가능성이 없다라는 거는 또 아닙니다. 그래서 요걸 좀 보는 건데, 뭐 이제 하루에 뭐 이제 버닝을 뭐 이제 삼백 달러 정도, 뭐 삼백삼십만 루나 클래식을 뭐 버닝을 한다, 아니면 뭐 소각을 한다라고 한다면은 이거를 가능성이 시간을 조금 두고 일 달러까지 어, 계속 소각을 한다 치면은 현실 가능성이 아, 현실 가능성은 있지만 조금 시간이 오래 걸린다는 거, 예, 대충 오천육백 년이 걸린다고 합니다. 일 달러까지 가려면. 근데 그래서 이거를 조금 더 빨리, 예, 소각을 시키는 방법에 대해서 모색하려고 해가지고 이런 매핑을 그렸는데, 이게 사실상 가능성이 있다라는 것도, 예, 어, 매핑이, 예, 이런 식으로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지금 이 커뮤니티에서 지금 계속 이런 짤이 올라가고 있는데, 실제로 루나 클래식에 대한 팀이 실제로 요 이 소각 관련해 가지고 어, 요 방법이 만약에 맞다라고 생각이 든다면은 뭐 사실상 이렇게 방법을 바꿔서 빠른 시일 내에 일 달러로 올라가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바이낸스에서는 사실 이 루나 클래식을 왜 도대체, 어, 상장 폐지를 안 하고 이걸 계속 지지를 해주는지에 대해서 좀, 어, 고민을 많이 해봤는데, 예전에 그 자오창평이, 예, 이런 얘기를 한 적이 있었습니다. 이 커뮤니티력이 좋고 그리고 이제 홀딩하고 있는, 어, 홀더들이 많은, 어, 프로젝트는 바이낸스에다 상장시킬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고도 얘기를 한 적이 있었습니다. 근데, 어, 기존에 이제 뭐 이제 루나 클래식에 대한 이제 프로젝트 팀이 사실상 좀 문제가 있긴 했지만, 이 권도형이 잡히고 나서 그 이후에는 이제 이 프로젝트가 그래도 잘, 어, 커뮤니티가 굉장히 좀 긍정적으로 잘 화-, 움직이는 걸 보고 이 자오창평이, 어, 상장 폐지를 하지 않고 이걸 계속 유지하려고 하고 업그레이드 하려고 하는 이 그림이 왠지 제가 보고 있는 관점에서는 일단 첫 번째는, 어, 자오창평이 이 바이낸스에서 이제 루나 클래식을 홀딩하고 있는 홀더들을 좀 보호하려고 하는 게 일 차 목적인 것 같고, 이제 이 차 목적 같은 경우에는 실제로 진짜 이런 얘기도 있습니다. 자오창평이 루나 클래식을 인수하는 거 아니냐라는 이야기도 있기 때문에 사실 뭐 자오창평이 어떤 근거로 이 루나 클래식을 계속, 계속 지지를 하는지 모르겠지만, 사실 저는 이 코인을 무시할 수 없다라고는 보고 있거든요. 예, 바이낸스라는 큰 거래소에서 그래도 업그레이드를 계속 지원을 하고 있고, 그리고 이 커뮤니티도 죽지 않고 있고, 그리고 지금 이제 가격은 많이 떨어지긴 했지만 결국에는 이제 월봉 기준으로 봤을 때, 어, 모든 코인이 그랬다시피 다 이런, 이런 그림입니다. 예, 비트코인이 상승하고 나서 하락한 그림이고, 지금 요, 여기서 이제 바닥 구간 찍었으니까 요 구간만 잘 지지를 해준다면 다시 반등 자리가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 일 달러까지는 당장은 어렵겠지만 그래도 단계적으로 이제 비트코인이 반등 주고 그런다면 이 구간이 바닥 구간이 되고 여기서 그래도 한 사오십 퍼센트는 현 구간에서 올라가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하고 있고, 해외 커뮤니티에서도 루나 클래식에 대한 관심도 굉장히 뜨겁기 때문에 어, 저는 루나 클래식에 대해서 좀 장기적인 관점은 뭐 엄청난 상승을 줄 거다 보다 에, 장기적인 관점에서는 그래도 어느 정도 긍정적으로 보고 있는 관점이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루나 클래식에 대해서 뭐 밈코인들 뭐 좋은 것들 있긴 하겠지만 루나 클래식도 무시 못한다는 것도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방송 봐주셔서 감사하고, 뭐 주절주절 제가 뭐 루나 클래식에 대한 얘기를 좀 했는데 아직까지 뭐 루나 클래식에 대한 엄청난 빅 뉴스는 없고 사실 어느 정도 예, 추론하고 있는 게 바로 이제 루나 클래식에 대한 어, 제 생각이었고, 요 관련해 가지고 혹시나 뭐 또 추가적인 내용들이 있으면은 한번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